여보세요?
할 거예요?
뭐예요?
배그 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아, 저는 뭐 하면 한다는 마인드죠.
살짝 찾아볼게요.
아, 네네. 저 바로 가면 갈게요.
예. 여보세요.
네?
들어와.
뭘 들어와요?
일단 들어와. 방송 껐어?
네, 방송 껐는데요? 종료 버튼 눌렀습니다.
다시 켜, 다시 켜.
예?
다시 켜.
컴퓨터를 껐는데요?
다시 키라니까.
알았다, 씨발 새끼야는 드립이고 형님. 네, 들어갔습니다.
조밥들만 모을게. 조밥들 중에 짱들만 모을게.
아니 형님, 이게 지금 제 밸런스가 깨박이밖에 없는데 형님, 이게 깨박이가 안 와서 저는 퇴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너 내 밸런스. 아니야.
굳이 이게 어거지로 이게
아니야, 너 내 밸런스야.
아니, 내 밸런스가 아니라 철군주.
아니야.
3대3 하는 게 아주 깔끔하게 지금.
아니야. 산사해야 돼. 아니면 3대3 하루 종일 걸려. 짧고 굵게 할 거예요. 어차피 짧고 굵게 갑시다. 짧고 굵게.
아, 네.
사다리를 탈까요?
당신 조코씨랑 팀이죠?
아니요. 사다리를 타야죠.
태구와 망태는 묶어야 되잖아요.
사다리 타야죠, 이 씨발년아!
아, 왜요? 안 할래요. 태구랑 망태 묶어야 되잖아요. 안 묶으면 안 합니다. 저 안 묶으면 안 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적구형 데려가겠습니다.
예, 제가 세아 누나 데려가겠습니다.
시작할까요, 그러면?
네.
마 2에 50입니다.
마이에 50 확인했습니다.
네, 마이에
배사 배사 마이에 50 배사 배사.
그리고 펀딩은 뭐 선입금으로 할까요? 깔끔하게 또?
새벽 3시인데 나올까요, 펀딩이? 사비빵으로 가시죠.
저는 100만 원까지 받을게요, 콜.
네, 콜이요.
사비를 건다. 아니, 뭔 자신감이야.
아, 나도 사비 가능이야.
근데 둘이는 같은 팀 계속 왜 하는 거예요? 또 어차피 돈 계속 꼴는데.
지랄하고 있네, 병신 같은 새끼. 개처.
병신 같은 년. 오늘 한번 당해보세요.
올렸습니다.
질 수가 없잖아. 오늘 돈 많이 벌고 가네.
아, 축하한다. 진짜로 이미 먹었다. 아, 씨발 뭐야. 우각으로 쇼 봐줘.
아, 씨발 이게
바로 쇼 봐줘, 쇼 봐줘. 왼쪽에서 나와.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서 온다. 오른쪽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Nice, nice. Nice 김태야. 2층도 있다. 나무 살려.
와봐. 가야 돼.
살려, 살려.
필이야. 아, 까비.
이거 아무 의미가 없어. 아무 의미가 없어. 아무 의미가 없어 이거. 이거 내 실수. 오케이. 깔끔하게 인정하고.
아, 따뜻만 있는데 뭐. 50만 원 뭐하지? 근데 뭐 할지 생각해놔. 모아서 회식이나 하자, 200만 원.
이거 랩방 아니야?
딴데 맞았어. 야, 여기 환자분, 환자기다, 환자기.
이거 나 그거 널 들어가자. 아니, 왼쪽.
맞아야 돼, 누나.
아, 내가
밖에
아, 뭐야.
이 게임은 이기기 쉬워요.
시원하잖아.
논점은 마이너스 2에 있어요 진짜. 핵심 마이너스 2에 있다.
어우, 녹음기, 녹음기, 어우.
버기 소리, 버기 소리.
지금 버기 소리 들린다.
둘 다 있다, 둘 다 있다.
내가 뒤에서 온다?
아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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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웠다 누웠다 1번. 아 이게 하고였구나. 1번에 가까운데 하나 있어. 가까운데.
1번 기절, 1번 기절. 바로 살릴게.
나이스 나이스. 나 살려봐. 형 더 뒤로.
뒤에 버기, 나 뒤에 버기 있다.
더 뒤로 가있어. 더 뒤로 가있어.
아, 너 너무 무섭네?
아니 엄폐하고 엄폐하고.
아, 나 죽었다. 아, 이거 아니, 빨리 안 눕히면 너가 죽어가지고 내가 이거 서포트
내 연막 없거든, 일단.
아, 4집에도 있었어.
아니 이거 바위 엄폐하고 있어.
너가 죽어.
아, 나 이거 맞았어. 너 온다?
아 저게 살아?
앞에 내가 잡아줄게.
연막에 둘, 연막에 둘.
연막 하나 더 있다, 연막
연막에 둘이야.
연막에 둘, 둘.
살리고 있겠다.
아,
왼쪽 나왔다. 세리아 옆에.
뒤 나무에도 있다.
언니 4집에도 있어, 조심해.
뭐야 누나 튕겼는데?
뭐야?
뭐야? 어?
생겼다. 뭐야?
어?
아, 씨발, 답이 없네. 떨어질게. 이거
열어놓을게.
아.
아, 이거 다른 거야. 사장님 뒤에 둘.
차야, 뒤에. 차야 문 쪽에.
아, 뭐야, 놀랐어. 사운드가 안 들려.
그 사장아.
자더니 방송 걸려서 50만 받았어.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
답답하다, 답답해, 진짜. 박사장 왜 거기 혼자 지 혼자 진짜 영웅병 걸려가지고 지 혼자 봐. 뭐?
답답하다.
1시간 컷? 뭐? 두 판 치킨 컷? 아유.
무섭지? 확킬까지 찍어.
나이스.
하나 더. 아, 여기가 딱. 나 살려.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 가지마.
나 여기 더 땡겨볼래? 더 땡겨볼래?
아, 뒤에 왔다, 뒤에.
위에 왔다.
뒤에 왔다, 뒤에.
내 문 쪽 온다?
뒤에.
없나?
확킬 찍어, 그냥, 확킬.
아, 뒤에 또 있어. 너무 많다.
아, 이거 사장아, 그 문 닫, 나 죽었는데. 문 닫고 이거.
아 째줄라다가.
아니, 문을 닫아야지, 사장아.
내가 오늘 상태 안 좋아. 미안 쏘리.
찍어.
나이스! 너무 이제 너무 이제 족같이 못하네 씨발.
너무 이지하고요. 존나 못하네 씨.
아니 이게 씨발 두 판 컷이 아니
아쉬운데.
아, 디고 들어오셨네. 50만원 개꾸딱입니다. <laughs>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내 50만 원 차로 갈걸.
뭐 사비? 사비?
아, 존나 괜히 쳐받았네.
아, 박사장 진짜 더럽게 못하네.
아니, 꿀탱탱보다 전수찬이 잘한다. 내가 인정할게.
아니, 오늘 하루 종일 박사장 똥꼬만 보고 있었어. 이 새끼 하루 종일.
아니, 하루 종일.
박사장은 문제가 없었어요.
정확합니다, 적구씨.
그러니까 받쳐주는 2인자가 중요한 건데 그 2인자가 없다.
그렇죠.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Exactly. 역시 겜보는 확실히 있으시네. 역시 프로게이머.
뭐 빨리 끝났는데 뭐 바꿔서 한 판 하실래요 그러면?
아니, 정말로 우리 팀에서 팀장만 그 킴성태랑 박사장 바꿔도 저희가 이길 것 같은데.
진짜 리얼 팩트입니다.
일단 옥상 그 3층 옥상 여기 위에 바로 위에.
완호.
아니 여기 바로
왼쪽 보인다 저기.
완호 왼쪽.
나가. 나 기절.
우리 올라오는
쏜다 본다.
올라. 다운.
나이스, 두 명 맞네.
로족 바로 가든가.
나 로조 먼저 이거 나갈 수 있으니까 위에서 치아 따줄게. 어디 있는지.
올다이 죽고.
어우 재미없어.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니까.
냄새 난다. 재미없는 냄새가 난다.
근데 그거 알지? 방심은 금물이야.
알았어.
발개하지 마. 세우지 마.
상대한테 그 압박감을 줘.
우리는 방심 안 해.
급하게.
세우지 마.
로족 가서.
안쳐. 세우지 마.
알았어.
그 망강인 것 같아.
확인. 망강 아니고. 앞에 사운드 앞에.
엄마. 오토바이.
그다 아니. 나이스.
레드 존이야 내려. 레드 존이야 내려.
근데 왜 안 되죠?
왼쪽 개피.
레드 존이야 내려. 들어와.
야, 이거 샷 들어온다.
존나 개피인데 안 돼.
레드 존이야. 하나 더.
뭐야? 가.
들어가.
와, 씨발 뭐야 이거. 야, 살려줘. 레드 조심.
이게 팀이지. 이게 팀이지.
와,
이게 배틀그라운드지. 이게 배틀그라운드지.
아니 무력 뭐야?
아니 우리 무력 뭐야?
아니
좋았다. 좋고 티키타카 좋았어.
이게 배틀그라운드지.
아니 무력.
나이스.
뭐야?
야, 창고.
창고 잡아줄게. 따. 붙어줘.
지금 천천히.
이렇게 남았어.
창고 안에 하나 더.
나 피반 중.
사운드 1번.
나
뭐야? 아, 뒤에도 있다. 뒤에도. 아, 나 죽었다. 엄청 많다.
상황 안 해줘라. 해줘라.
해줄게, 좋죠.
아, 씨발.
끝났지? 끝났지? 끝났지?
끝났어.
아우 다행이다. 와, 이거 존나 잘한다 수찬아.
깔끔했다.
Nice nice nice.
나이스!
깔끔하다.
100 보내세요 이 개새끼야.
야, 여기 둘이 있다.
감히 조코를 무시? 두 번 다시 조코를 무시하지 마라 이 병신 같은 놈아. 그 누구보다 배그에 진심인 사람이야 이 병신 같은.
<laughs>
50 땄을 때 째라니까 병신 같은 새끼.
비응신 같은 년.
에라이 병신 같은 놈.
<laughs> 진짜 지 오더 때문에 이긴 줄 알았겠죠.
그니까
<laughs>
지당하지 마 팀장님.
아,
아이 자만고릴라 혼내줘서 다행이다. 병신 같은 새끼.
아, 근데 왜 이렇게 사장이 얄밉지?
존나 몰라.
병신 같은 새끼.
병신 같은 년.
병신 같은 년.
사장이 존나 얄밉.
아, 존나 웃기네, 씨발.
내가 이거 놀리려고 얼마나 기다린지 모르겠어. 아, 개새끼야.
근데 아.
구독, 좋아요 눌러줄 거야? 눌러줄 거구나. 알겠어. 오빠도 뽀뽀해줄게..